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Na trhu se objevil nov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37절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7절에서 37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체코 현지 목회자들 세미나에 와서 옆방에 좀 잘 방음이 잘 안 돼서 좀 큰 소리로 하진 않겠습니다. 조용조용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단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예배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 속에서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사슬에 매인 채 지금 로마 황제 재판을 받으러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중이지요. 바울은 출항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음으로 이번 여행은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서 선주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선주는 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지요. 백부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결국 출항을 합니다. 그런데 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이 광풍에 휩싸여서 지금 거의 죽게 된 상황입니다. 이 기진맥진하게 된 상황들인데요. 여기서 벗어나고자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죠. 왜요? 짐보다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항해에 필요한 것까지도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립니다. 가라앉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리고 지금 선원과 백부장과 군인들 모두 다 지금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상황인 거예요. 이 구원의 소망까지 없어진 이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우리가 읽은 27절 바로 전에 한 26절, 24절에서 6절을 보면은요, 한 사람이 등장해서 확신 가운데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죽음의 이 절망 가운데 이 배 위에서 다 모두 기진맥진해서 엎드러져 있을 때에 우뚝 서서 외치는 이 소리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이 외치는 사람은 선장도 아니었고요. 로마 백부장도 아니었습니다. 죄수의 몸으로 가던 바울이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당당하게 선포하는가? 거기에는 바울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24절에서 26절에 보면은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바울에게 있었던 거예요. 이 믿음의 자아가 이 하나님의 주신 이 말씀으로 믿음이 있는 이 바울은 환경의 자아를 넉넉히 이겨가는 이 모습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지금 충만한 가운데 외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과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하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거기에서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바울의 이 모습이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 자녀가 흔들릴 때 믿음이 연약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넘어야 할 어떤 인생의 문턱들, 때로는 넘어가야 될 인생의 마디들이 있을 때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사랑하는 누구야? 안심해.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 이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하지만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너무나도 두려워하거나 너무나도 놀라워하지 마.
내가 너를 위해서 또 기도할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꼭 믿고 이겨나가자. 이렇게 좀 담대하게 우리가 선포해야 될 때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뿐만이 아닙니다. 때로 서로 우리가 부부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남편이 힘들 때 아내가 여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거 있잖아. 또 아내가 힘들 때 여보, 내가 기도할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 여보, 안심해. 우리 힘냅시다. 서로 이렇게 믿음 안에서 말씀에 의거해서 힘을 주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야기해주는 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서로 거기에서 낙마하고 더 좌절하는 이런 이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는 것처럼 때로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지는 않지만 베드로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거기에서 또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열나흘째 되는 날 이 밤입니다. 풍랑 가운데서 이제 사공들이 이 느낌에 있는 거예요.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것을 짐작하고 물의 깊이를 잽니다. 28절에 보면 20길, 또 다시 재보니까 15길이 되는 것이죠. 아, 이제는 이 어떤 섬 가까이 왔나 보다. 그러면 더 이상 이 배에서 있지 않고 빨리 헤엄쳐라서도 들어가야 되겠다. 육지에 닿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사공들이 도망을 치려고 해요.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말해서 거룻줄을 끊어버려요. 이 배를 내리는 어떤 그런 것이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왜요? 하나님께서 여기 있는 이 사람들 바울 너에게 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젠 바울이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구원 얻게 하는, 하나님을 알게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준 백성이기 때문에 이 배에서 벗어나면 구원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도망치지 못하도록 아예 거룻줄을 끊어버리라고 하는 것이죠. 드디어 날이 밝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 풍랑으로 인해서 열나흘 동안 먹지도 못했던 이 지중해 배 위에서 지금 선장과 선원들, 로마 군병들을 모아놓고 이제는 먹을 것을 가져다가 나눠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표현이 있어요. 떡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축사를 하고 떼어준다. 많이 듣던 얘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사용되는 이 단어들은 본문에 쓰여진 이 동사가 성찬식 때 사용한 이 주님의 말씀과 동일한 단어예요.
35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다 이 말인 거예요. 마치 배 위에서 거룩한 성찬 예식이 행해지는 모습과 같은 거예요. 바다 위에서 이 알렉산드리아 호에서 마치 벌어지는 산상 이 뭐라 그럴까요? 성찬식이라고 할까요? 오늘 이 내용인 아주 우리에게 참 감동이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기적적인 구원의 사건이 있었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떡을 떼는 이 모습. 바울의 감사는 순풍 속에서 하는 일반적 감사의 차원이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의 이 감사로 세상의 부요 속에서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의 부요함 속에서만 이 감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구원의 감동을 받은 이 사람들, 고난 중에 임재하신 이 하나님을 체험한 이 사람들, 고난 중에 뚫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 마치 성찬식을 행하는 이 모습인 것이죠. 온 선원들과 로마 군인들, 그리고 우리 배를 인도하시는 이 분은 저 죄수가 전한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함께 고백하며 나눠주는 이 장면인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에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죄수의 몸으로 압송되어 가던 이 바울의 축복 기도를 받으면서 로마 백부장도 선장도 선원들도 지금 떡을 떼고 있는 이 모습인 것이죠. 성찬을 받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역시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께 속한 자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장면은요, 홍해를 건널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구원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홍해의 이 바다에서 어떻게 구원 얻었는가. 오늘 이 장면에서도 이제는 모세에게 속했다는 표현과 같이 이제는 바울에게 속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이 생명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 안에서 이렇게 성찬을 베푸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은요, 이 홍해 사건을 세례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젠 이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그 떡이 있었죠.
만나 사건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이 바로 이 성찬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큰 틀 안에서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의 이 삶 가운데서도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겠죠. 그러나 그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속한 많은 사람, 이 자녀들, 또 가족들, 여러분으로 인해서 힘을 얻고 구원 얻는, 그리고 더 구원의 확신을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이 시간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앞에 놓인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 특별히 또 잊지 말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입시생들을 더불어 기도해 주시고 교회에 나아갈 바, 제가 이곳에 지금 나와서 참여하고 있는데 더욱더 체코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의 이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귀한 메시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해 감사의 기도를 하고 마치 성찬을 올려드리는 하나님 이 모습 얼마나 놀랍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귀한 장면인지 모릅니다.
부족한 아버지와 함께 한다는 것을 아버지 합니다. 또한 제 입술에서 다른 할 말들을 하시고 아버지 입술에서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 못하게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 많은 선원들, 아버지 270여 명이나 되는 아버지 하나님이 선원들과 그곳에 있는 군인들, 이 사람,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정말 이 세상의 신들, 포세이돈, 바다의 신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나간 일을 왜 떠들어대고 최일구 집사님 마음이 여기에 아버지 그 마음에 무엇인가에 똑같은 것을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서 진정으로 이 바다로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교통하시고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냥 세우지 않고 아름답고 그분의 마음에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환경을 성도를
진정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여러 이 삶 가운데서 우리의 참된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제가 최일구 집사님 마음을 아버지 단단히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곁에 계신 가실 때까지는 아버지와 하나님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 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우리 독일교회 공부시 진짜 빨리 잊지 않고 해주시고 그 두 사람 이겨서 우리 목사님 오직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어려운 세파, 정말 우리를 침몰시킬 것 같은 이 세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지켜주시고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귀한 약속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도 있나이다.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목사님 가슴에 그때까지 도와주시옵소서.
입시라고 하는 인생의 이 마디가 있습니다.
아버지 사모님도
이것을 믿음으로 넘어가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또 이를 보고 우리 부모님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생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우리들 아버지 어떤 것이 뒷덩어리고 아버지 아버지 말씀에서 아버지 말씀을 들지 못하고 아버지 인간의 사탄의 말이 빠름에 아버지 그 입만 입에만 아버지 그 살아가는 저희들이 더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이
주여, 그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또한 우리 교회의 아버지 어린 자녀들 아버지 돌봐주시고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는 수업에도 아버지 항상 따라갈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을 아버지 건강하게 해주시고 저희들이
한국에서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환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실한 마음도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도 치유하여 주시고 상실한 그 마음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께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우리 남편 아버지 강동주 집사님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다시하는 아버지 그 마음에 강팍한 마음을 아버지 풀어주시고 아버지 그것을 아버지 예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 아버지 함께하는 저희들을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프라하벧엘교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도 아버지 우리 아버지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아버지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가 그가 사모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주에도 말씀 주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개인의 몸과 마음 그리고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늘 아버지 훈련되며 하나님께 우리가 한 발짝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를 올라가십니다. 그 교회도 예, 위에서 일하는 사람들 건강을 지키고 아버지 손길에 아버지 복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남집사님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을 늘 고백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입술에 아버지 강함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저희 프라하에 세워진 것을 감사합니다.
집사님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어린 한국인 우리 진짜 엄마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또
하나님, 마땅히 해야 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복음을 증거하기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아버지 우리 언니들도 아버지 그 믿음 하고 그래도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아버지 공동체 안에 더욱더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보다 하나님 앞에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더욱 감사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우리의 탤런트 또 재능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꺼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들 아버지 깨워주시옵고 또 아버지 미국에 있는 우리 형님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그 외로움에 아버지 불쌍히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마음이 가장 아플 것입니다. 아픈 어른들 같은 거예요. 마음 아플 그래서 하나님 곁에 갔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는 단점에
사랑하는 우리 또 새벽 예배자들에게 하늘의 큰 은혜를 주시되 세상에 줄 수 충만함으로 늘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아가씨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을 때나 들을 때에 아버지 깨달음의 깊이를 더해 아버지 하나님 그 한마디에 정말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저 이승에서 동생이 아버지 건강에 해롭고 목도 떨고 통일에도 힘이 없고 그분들의 두려움도 없애게 하여 주시고 문득 건강을 주시옵고 음식 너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너무 많이 먹지 않게 해주시고 그런 항상 건강을 주시고 그 주변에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 의탁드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고 살아갈지 모르나 아버지께서 아버지 저희들도 아버지
아멘.
앞길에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물질적으로 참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